개 뭐 이렇게 나오는 거지. 그 다음에 밑으로 글로브 밸브인데 M자 쓴 거 있어. M자. M자 쓴 건 뭐야? 전동. 모터입니다. 모터 글로브 밸브. 요거 모터 글로브 밸브. 여기 모터가 달린 거야. 그래서 모터를 이용해서 열었다 닫았다 하는 겁니다. 요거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. 다이어프램 밸브는 안 나올 거고. 자, 요 용어만 기억하셔서 sluice 밸브, 게이트 밸브. 그 다음 요렇게 생긴 거. 여기다가 CV라고도 쓴 거 있어. 그러면 요건 체크 밸브. 체크 밸브. 몇 쪽에 있습니까? 체크 밸브 해가지고 424쪽. 자, 요거만 기억해서 요거 무슨 밸브? sluice 밸브. 요거 글로브 밸브. 아, 이거 sluice 게이트 밸브, 글로브 밸브, 전동 밸브, 체크 밸브. 요거만 기억해서 개수가 몇 개냐 이러고 재는 게 있을 수 있어. 이게 적산입니다. 근데 이게 3개고, 이게 5개고, 이게 1개고, 이게 10개다, 뭐 6개다 이러고 나온 거예요. 그러면 그 옆에 요 밸브 이거 기호 안 나오고 요거 무슨 밸브?